자, 다음은 또 누가 준비하셨습니까?
접니다.
예, 이보람 기자.
저는 오늘 이제 불면증이 심해라는 주제로 네, 불면증이 심해서 네가 필요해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불면증이 심해. 오, 약간 예, 선정적일 수 있다.
그니까.
네가 필요해.
아니 뭐 이렇게 꼭 저기 800일을 해줘야 잠드는.
아니요, 전 남자 배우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예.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 X군에 대한 신상 정보를 드리면 정말 누가 봐도 연기 잘하는 실력파 배우고요. 또 나이가 조금 있는, 결혼은 하지 않았고 보통 흔히들 생각하는 결혼 적령기는 조금 넘어선 배우예요. 근데 이 배우가 평소에 낯가림이 진짜 심하대요. 그래서 한두 번 본 사람이랑은 짧은 대화조차 나눌 수 없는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같은 작품에 출연했던 배우들과도 촬영이 끝날 때쯤에 친해지고 이 술자리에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 오면 말을 안 한대요.
약간 좀 낯가림이 많이 심하구나.
네. 그래서 X군 지인들이 이 X군과 술자리를 할 때는 모르는 사람을 절대 안 데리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또 데리고 온대요.
본인의 지인을?
네, 본인의 지인을. 근데 뭐 물론 다른 사람들은 낯을 안 가릴 수도 있으니까 데리고 올 수도 있는데 한 10번 데리고 오면 5, 6번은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온다고 합니다. 네, 근데 X군이 데리고 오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뭘까요?
여자.
네, 여자고 또 맞아요.
예쁜 여자.
또 하나 더 맞습니다.
20대.
어리고.
네. 어리고 예쁜 여자들을 데리고 온다고 하는데
능력자네요.
그러니까.
40대네요, 40대.
비밀입니다.
40대가 어때서?
맞죠? 왜냐면은 20대 여자라는 거를 너무 확실하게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너무 잘.
예리한 되게 예리한.
맞죠?
네, 어쨌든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자면 저는 40대라는 말을 안 했습니다. 예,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게요.
예.
네, 최근에 X군이 한 작품을 끝내고 딱 5명만 모이는 그 뒤풀이 자리를 열었대요. 이 자리에 예쁘고 어린 분을 데리고 왔대요. 근데 저번에 데리고 왔던 여자랑 또 다르더래요. 근데 한눈에 봐도 너무 앳돼 보여가지고 이 지인들이 아, 몇 살이세요? 라고 했더니 아, 저 대학교 3학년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다들 놀라는 분위기 속에 이 여자분이 또 화장실에 갔을 때 이 친구들이, 지인들이 X군한테 너는 도대체 이렇게 어리고 예쁜 여자를 만나는 비결이 뭐냐 이랬더니 나는 불면증 때문이다 라고 대답을 하더래요.
에?
불면증?
불면증 때문에.
네. 이렇게 여자분들을 만날 때 이렇게 얘기를 나눌 때 나 불면증이 너무 심하다. 옆에 누가 없으면 못 잔다. 요즘은 좀 나이가 있어서 엄마한테 있어달라고도 못한다. 라는 등의 핑계를 대면서 또 여성들의 모성애를 자극한대요.
야, 약간 오, 모성애를 자극해서.
근데 저는 신기한 거는 이 배우분이 되게 날렵하게 생겼고 악역을 소화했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보이면 이게 정말
오히려 반전의 매력을 느끼는 걸까요? 젊은 여성들이?
그럴까요? 근데 이게 믿길까 싶기도 한데.
야,
잘생겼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잘생겼습니까?
뭐 개인의 취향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잘생기진 않았습니다.
개성이 있는 배우군요, 그러면.
예. 근데 또 신기한 점이 하나 더 있어요. 보통 여자친구라고 하면 이 자리에 남자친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있을 때 뭐 새벽 3, 4시에 다른 여자한테 전화가 오면 화가 나잖아요. 근데 이 X군은 전화가 오면 다 받는데요. 오빠 지금 바빠, 일하고 있어. 내일 전화할게 이러고 끊는데요. 여자친구들이 화가 나잖아요, 보통은. 근데 화를 안 내고 오히려 더 잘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왜?
왜 그럴까요?
정말 신기해요.
아, 불면증은 정말 있긴 있는 거예요?
저도 뭐 그게 확인된 바가 없어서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취재차 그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 근데 늦잠 자서 늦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진짜 잠 못 자긴 하나 보네.
아, 불면증.
근데 불면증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X군을 만났던 사람들에게는 이 사람이 불면증이 있다라는 공통된 이 추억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희한한 얘기네요. 불면증 덕분에 예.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그런 멘트들을 했을 때 나 불면증이야. 근데 어느 정도 여성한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외모를 갖고 있고 아니면 재력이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여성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일반 남성이 그렇게 하면 약간
저 다 큰 남자
왜?
서울
또 떠올랐어?
이분 다른 사건으로 전에 얘기했었던 적 있죠?
아니요, 전 처음 얘기하는 겁니다.
아, 누가 또?
그럼 망고.
<laughs> 아님 말고.
어.